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신천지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. 신천지 전 간부, 네, 국힘에 5만 명 가입시켰다라는 거예요. 네, 신도들은 할당량 못 채우면 야간 기합을 받았다. 네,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이거 정말 충격적인 얘기예요. 예, 그러니까 신천지에 대한 특검을 이렇게 막으려고 했나, 이 자들이. 정말 기가 막힌 자들이 아닐 수가 없고, 이 공천헌금 관련해서도 일제 조사를 해야 돼요. 네, 전수조사를 하고 사이비 종교는 일제 단속을 해야 된다. 네, 이게 드러난 것만 이러지 지금은 아주 대한민국의 재림예수가 수천 명이 될 거예요. 재림예수. 지금 슈카이브 그 김태강이라는 자 대놓고 지금 자기가 재림예수다 그러면서 돈을 뭐 구원 기금이다 해가지고 50억을 모금했다 그러는데 정부가 지금 두 손 놓고 있어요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